칠십 세 여성이신데 당뇨성 위마비, gastroparesis라고 하죠. 어, 힘들어지네요. 당뇨병은 이십 년 되었고요. 혈당 조절은 잘하고 있어요. 이 년 전에 심한 스트레스 겪는 중에 소화가 안 되어 진단을 받았어요. 증상이 좀 좋아졌다가 나쁘고 합니다. 치료가 불가능하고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? 자, 뭐 레글렌이, 레글렌이라는 약이 있는데요. 아마 그것도 벌써 드셔봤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 만약에 안 드셨다면 레글렌 같은 거를 드셔볼 수 있고요. 칠십 세 여성이신데 이십 년 동안 당뇨 조절을 안 하셨다고 하면 그 전에 당뇨에 대해서 조절을 잘 안 하시면 이제 이십 년 정도, 십 년, 이십 년 지나면서 이런 큰 문제가 생기죠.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조절을 잘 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게, 지금 말씀하신 영리님은 얼마나 고달픈지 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, 어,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? 이런 말을 하시게 되죠. 진짜로 gastroparesis가 완전히 당뇨 때문에 와서 그 약을 뭐, 어, 레길렌이나 뭐 심할 때는 또 뭐 에리트로마이신, 뭐 예전에 그 우리가 한국 사람이 말하는 마이신, 마이신 하는 그 에리트로마이신을 좀 과다 복용하면 설사가 뭐 작용하기도 하는데 뭐 이, 이런 거를 줘보기도 해요. 제가 실제로 에리트로마이신을 줘본 적은 아주 옛날에 있었어요. 옛날에 인턴 레지던트 할 때 했던 것 같다. 그리고 그 후로는 제가 해본 적은 없고요. 레글렌 정도, 그리고 이제 먹는 거를 좀 적게 먹거나 파이버, 섬유질을 늘리고 적은 음식을 좀 여러 번을 드셔서 괜찮으신 분들도 있고요. 아니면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, 환자마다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쉽지는 않아요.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해서, 운동을 막 거-, 많이 걷는다 이러면은 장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걸을 때. 그런 식으로 도움을 주고 그냥 가만히 누워 있으면 장이 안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운동 많이 하시라고 하고, 섬유질 많이 드시라고 하고, 어, 물도 좀 많이 드시고, 뭐 이렇게 해서 변비약 안 생기게 변비약 드시고, 레글렌 같은 거 드시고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환자가 당뇨도 굉장히 잘 조절을 해야 되고, 식사가 이제 당 조절하는 식사뿐만 아니라 이제 섬유질을 추가해서 이제 그런 문제를 좀 줄일 수 있는 거, 그리고 운동. 운동이 당뇨 때문만이 아니라 위, 위가 운동이 될 수 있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것들, 어, 전반적인 걸 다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약 한두 개로 고쳐지는 사람들도 있는데 심하게 되는 사람들은 약을 이것저것 써도 잘 안 듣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환자들이 이제 먹는 거를 되게 회피하게 되고, 왜냐하면 자기가 이걸 못, 못, 이게 장이 안 움직이니까 적게 먹게 되면 더 이제 적게 되면 먹게 되면 더 움직일 게 더 적으니까 또 변비가 더 심해지고 이제 악순환이 돼요. 그렇다고 또 많이 먹으면 또 뭐 토한다거나 이렇게 되고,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한물 진퇴양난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제가 알지도 못하는 한문을 좀 써서 죄송한데 <laughs> 어디선가 들어본 그런 말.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런 거는 딱 textbook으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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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요거 요거 요거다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. 환자마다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안 되면 다른 거 해보고 이런 식으로 자꾸 바꿔나가서 그 환자가 맞는 거를 좀 찾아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생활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요. 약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. 특히 운동하는 거 이런 경우에는 장이 움직이는 걸 많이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걷는, 걷는다고 할 때도 걸을 때도 막 배를 좀 두드리면서 건다든지, 그래서 장이 이렇게 자극이 와야 돼요.